안녕하십니까. 강남 파고다 HSK 전문 강사 배수진입니다. 자, 여러분들 사월 시험 잘 보셨나요? 네, 분명히 평상시에 HSK 기출 문제 위주로 네, 계속해서 연습을 하셨다면 와, 너무 막 네, 기분 좋게 문제 푸셨을 겁니다. 그죠? 네. 자, 그럼 어떤 문제 나왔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난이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듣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역시나 네, 들렸던 거 그대로 지문에서 우리가 볼 수 있었죠. 다만 동의어, 동의어 표현들이 조금 헷갈리게끔 하는 것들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죠? 자, 그런 것들만 제외한다면 그래도 난이도는 네, 한 중간, 네, 중간 중하였다라는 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독해 같은 경우에는 일, 이 부분은 그래도 네, 배웠던 단어들 그리고 우리가 공부했던 사 급에 계속해서 출제되었던 단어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독해 삼 부분에서 특히 두 문제, 그죠? 단문으로 되어 있는 게 약간은 조금 어려운 단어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뒤로 갈수록 약간 풀기가 조금 어려웠던 거, 그 부분만 여러분들이 조금 평상시에 연습을 하신다면 충분히 그래도 네, 어렵진 않았습니다. 네, 장문 같은 경우에도 항상 나오는 그 바나 빼이자, 그죠? 그 다음에 비교문, 그 다음에 시, 어, 자문 그런 것들, 그런 것들만 조금 주의한다면 여러분들이 네, 뭐 평상시에 푸셨다면 그렇게 어렵진 않았을 거예요. 다만, 다만 이번에는 어떤 단어가 있었냐면 故意, 고의적이다 라는 거, 고의, 명사로 고의, 그리고 부사로 고의적으로 라는 이 아이가 조금 헷갈리셨을 겁니다. 네, 그것 빼고는 그래도 네, 평이했다라는 거. 네, 자, 그러면 각 축 어, 내용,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이 듣기 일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인물의 어떤 직업, 행동, 역시 시간 관련 위주로 우리가 출제되었다. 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역시 장소 맨날 나오죠. 그 다음 시간, 항상 일상생활의 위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삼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야기성, 그리고 설명문 위주로 또 논설문 위주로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잘 평상시에 이런 유의 지문들을 본다면은 네, 쉽게 풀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독해는 역시나 접속사, 이번에 既然나尽管 네, 계속 나온다라는 거. 그 다음에 양사, 양사가 하나씩 꼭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사, 네, 그리고 짝꿍 어휘, 네, 이번에는 짝꿍 어휘, 아 맞다 이 단어라고 해서 우리가 평상시에 외워두셨다면 너무나 쉽게 풀 수 있었던 이런 단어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도대체 이 대명사, 이 대명사가 뭘 가리키는지 그런 걸 잘 따라간다면 풀 수 있는 문제들, 역시나 부사, 只好, 와, 어쩔 수 없이 이런 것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접속사, 역시나 접속사 중요하죠. 자, 다만 접속사가 옛날엔 메인이었다면 지금은 너무 접속사가 메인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젠 직독직해를 잘 평상시에 얼마나 연습을 하느냐에 따라 사 급은 결국 독해는 시간 싸움이니 그 시간에 내가, 그렇죠, 주인공, 내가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 시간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걸 잘 파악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삼 부분에서는 역시나 이 별표, 질문의 이 키워드를 파악해서 그걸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중심 내용 파악하는 문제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장문 같은 경우에는 일부분 역시 把랑 被加句 어렵지 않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관형어, 그렇죠. 得가 네, 어떤 것을 수식해주고, 그 다음에 부사 같은 것들, 네, 이런 거. 자, 우리가 부사 표현에서 从来 여태껏 지금까지. 그럼 지금까지 뭐뭐 하지 않았다? 从来没什么什么 그렇죠. 过 동태조사 过랑 어울리는 것들. 자, 이런 것들 항상 요즘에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잘 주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항상 요즘에 동사, 양사, 부사. 네, 특히 이번엔 부사가 나왔다는 거. 물론 故意라는 거 제가 아까도 앞에 얘기했지만 고의라고 명사로 쓸 수 있지만 부사로 故意, 어, 故意叫我, 어, 고의적으로 나를 불렀어. 이렇게도 우리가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은 우리가 유의하셔서 네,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단어를 나왔는지 지금 이 사 급은 또 어떻게 보면 어휘 싸움이거든요. 그럼 어떤 어휘를 내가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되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듣기 볼게요. 자, 앞당기다, 시간사. 네, 시작, 提前. 그렇죠. 우리가 앞당기다, 시간을 나타내는 어휘가 나온다. 그렇죠. 그 다음에 제때 시작, 及时. 그렇죠. 현재 뭐뭐하고 있다. 正在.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동의해. 어, 나, 나는 엄마의 의견에 동의해. 뭐라고 했어요? 그렇죠. 동의. 네, 이런 단어들 항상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만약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단어. 자, 만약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단어. 다 같이 시작. 否则. 네, 요즘에 이 아이 잘 나오고 있으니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엄마의 말에 동의해서 동의 또는 不同意, 동의하지 않아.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는 동의하다라는 단어랑 우리가 같이 그렇죠. 어떤 거? 당신의 말에 그렇지. 맞아. 시작. 说得对. 그렇죠. 이런 표현으로 나왔다라는 거 이번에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월말이란 표현 시작. 月底 아, 底라는 단어를 최근에 너무나 좋아하게 됐습니다. 에이치에스케이에서. 그래서 이 底라는 단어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방학하다 放假. 그 다음에 자, 제가 학생들한테도 계속 얘기하지만 이 단어 就是 하면 就是는 네, 뜻이 바로 뭐뭐이다. 就是他 바로 그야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실은 막 문장에서 막 나오다가 就是 예를 들어 这件衣服太漂亮. 야, 이건 너무 예쁘다. 就是有点贵. 근데 조금 비싸. 우리나라 말로는 약간 그런데 라는 접속의 그런 개념으로 쓰는 단어가 요즘에 就是예요. 그래서 이 就是를 잘 들으셔야 된다는 거 이번에도 나왔기 때문에 자, 주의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즘에 항상 맨날 나오는 아이들, 네, 자, 기자 시작 记者, 변호사 律师 아, 자, 그 다음에 경찰 警察. 음. 삼월에는 이 아이가 그렇죠. 장문 이 부분에 나왔다라는 거. 오케이? 이번엔 듣기의 보기로 나왔습니다. 경찰 警察 그리고 집주인 房东 그렇죠. 항상 나오고 있는 네, 빈출 단어이니 여러분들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자신감 시작 信心 그렇죠.
어, 즐거워, 开心, 감정을 나타내는 어휘들. 그 다음에 뛰어나다, 시작, 精彩, 그죠? 그 다음에 이 단어 안 나올 수가 없죠. 항상. 자, 소홀히 하다, 시작, 粗心, 오케이. 자, 자, 역시 병원과 관련되면, 어, 뭐, 열나다, 发烧啊, 그죠? 그 다음에 또 기침하다, 咳嗽啊. 자, 이런 어휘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침이, 어, 너무 지금 기침이 심각해, 너무 심해 할 때 이 단어 시작, 严重, 그렇죠. 严重과 동의어, 유의어로 우리가 쓸 수 있는 단어 시작, 厉害. 그렇죠. 심하다. 이렇게 우리가 같이, 같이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음. 자, 그 다음에 이 总이라는 단어가 항상 어, 저처럼 늘 항상 总啊, 总是 이렇게 쓰이다가 이제는 总量 해서 총량이라는 표현이 듣기에서 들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자, 그 다음에 역시나 사 급에서 항상 많이 나온 단어 길을 잃다 시작, 迷路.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장소 나올 때 이번에 海底世界, 해저 세계라는 게 보기에 나왔어요. 물론 이게 답을 결정하진 않았지만 이제는 읽어주셔야 됩니다. 海底, 아까 底 나왔죠. 요즘에 底를 좋아한다고. 그래서 이 底자 잘 읽어주세요. 음. 자, 그 다음에 首都剧场, 아, 자, 수도 극장 이런 단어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자, 이제는 어, 독해에서 또 좋아하는 표현이 생겼어요. 옛날 有时间呐, 자, 시간이 있으면 来看我, 어, 나 보러 와. 이렇게 하는데 이제는 어떤 표현 쓴다 시작? 有空, 어, 空,空 하면 뭐예요? 시간. 어, 비어있어. 그러니까 즉 비어있는 너의 시간 해서 어, 空 해서 원래는 이 아이랑 같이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우리가 흡연하다라는 단어가 뭐예요? 抽烟的烟, 어, 抽. 그죠? 그러면 이 흡연하다 했었을 때 얘를 딱 외우면 흡연하다 흡연하다 이렇게 외웠는데 알고 보면 연기를 뭐야? 그렇죠. 抽 뽑아내다. 자, 왼쪽이 이렇게 손이에요. 이거 항상. 그럼 손으로 뭔가 그렇지 뽑아내다 이런 식으로 외우세요. 그러면 자, 抽라는 단어와 우리 같이 한번 볼게요. 너 시간 내서 그럼 우리가 有时间 이렇게 썼는데 이제는 어떻게 잘 쓴다? 抽空. 그렇죠. 抽空. 어, 너 시간 날 때 이렇게 쓴다라는 거. 그래서 같이 우리가 연결해서 외워주시면 확실히 더 좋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어, 오케이. 이번에 오 급에서도 너무 많이 나왔던 단어예요. 值得. 자, 그러니 사 급은 당연한 거고, 그지? 자, 그럼 이 值得라는 단어 무슨 뜻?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어, 내가 만약에 영화를 봤어. 그러면 영화, 야, 그거 볼만해. 그럼 음, 好啊 이렇게 쓸 수 없겠죠. 그죠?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쓴다? 오케이, 值得一看. 어, 볼만한 가치가 있어, 그 영화. 이렇게 쓴다. 알아두세요. 그래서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시작. 值得. 오케이, 꼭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자, 오케이. 어, 정말 이거 너무 키워드야. 너무 중요한 단어야 할 때 어떤 단어 쓴다? 关键. 그렇죠. 关键词. 그렇죠. 관건이라는 표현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단어 뭐예요? 趟. 그렇죠. 이趟, 한바탕, 한번 갔다 왔어 할 때 이趟자 나왔다라는 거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 독해 일 부분에 나오는 단어가 어, 어디에도 나온다? 장문 이 부분에도 나오는 경우가 요즘에 꽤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 부분 그리고 장문 이 부분 단어를 연관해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정상적인 상황 하에, 자, 이건 계속해서 나왔던 아이예요. 뭐예요? 正常情况下. 그렇죠. 자, 그 다음에 尽管 이 단어 무슨 뜻? 비록 뭐뭐이지만. 오케이, 그럼 비록 뭐뭐이지만 尽管과 같은 거 뭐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렇지, 이 단어 시작. 虽然. 비록 뭐뭐이지만, 아, 그럼 이 아이 虽然의 짝은 뭐예요? 但是,可是,不过,然而却. 그렇죠. 그럼 尽管이라는 아이가 보기에 딱 나오는 순간 혹시나 어 그렇지, 이 짝에 뭐가 있냐? 但, 可是 이런 게 있는지 봐야 된다라는 거 아셨죠? 이런 것들 잘 봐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이 既然이라는 단어가 이왕 이렇게 됐으니까 라는 단어인데, 그죠? 접속사. 그런데 이 아이의 원래 짝은 보통 뭐예요? 就 이렇게 나오죠. 그런데 이번엔 그건 없었어요. 다만 이왕 이렇게 됐으니까 그래서 既然这样,既然这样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자 평상시에 既然을 외울 때 같이 봐주신다면 네, 얘도 어렵지 않게 푸셨을 겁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판단하다, 判断. 어, 그리고 품사 부사로 우리 가끔 이란 단어가 나왔어요, 이번에. 자, 읽어볼게요. 시작. 偶尔. 그렇죠. 偶尔. 그렇죠. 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적극적이다. 시작. 积极. 积极 이런 단어들. 그리고 적극적이가 나, 적극적이다라는 단어가 나왔으니 제가 이거의 반의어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다음 시험에 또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적극적이다의 반의어는 어떻게 읽는다? 우리 자, 消 하면 없어지다죠. 그죠? 뭔가 자, 그래서 소극적이다. 시작. 消极,消极. 그렇죠. 이런 단어랑 같이 외워주시면 좋겠죠. 자, 그, 어, 적극적이다. 그 다음에 그렇죠. 뭐하다? 소극적이다. 그런데 积极라는 단어는 두 가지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积极는 적극적이다라는 뜻도 있지만 실은 긍정적이다라는 뜻도 있어요. 아셨죠? 그래서 자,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소극적이다라는 뜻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죠. 부정적이다. 오케이. 이렇게 한 단어를 잘 베이스를 아, 요 단어 요 뜻 이렇게 있어 라고 해서 잘 닦아두신다면 여러분들이 분명히 네, 나중에 더 올라갈수록 급수가 어, 훨씬 더 단어 외우기가 쉬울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역시 아유 사 급에서 너무 사랑하는 아이죠. 뭐뭇에 따라 按照. 그렇죠. 그 다음 부끄러워 시작. 害羞啊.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 머리를 이렇게 들다, 들다란 단어 잘 나오죠. 이 단어 시작. 抬. 그렇죠. 음. 소파를 들다 잘 나오죠. 시작. 抬沙发. 오케이. 자, 그 다음 심지어. 오케이.
甚至, 甚至, 심지어 이런 단어들 잘 봐주시고, 자, 역시나 항상 나오는 아이들 어쩔 수 없이 시작, 只好와 只能, 오케이, 不得不 이런 아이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 급에서 안 나오면 안 되죠. 이 아이 景色,景色 하면 무슨 뜻이다? 风景, 풍경이란 뜻이다. 자, 꼭 외워주시고요. 자, 충분해 우리 시작, 够啊 이런 단어들. 그 다음에 관중, 관중와, 그 다음에 공연, 表演. 그리고 우리가 이 공연의 어떤, 그렇죠, 매료되다, 시작, 吸引 이런 단어들. 그리고 야, 젊은이 이런 단어들 시작, 小伙子. 네, 이런 단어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역시 장문 같은 경우에도 자, 잘 나오는 것들이 있죠. 자, 토론하다 시작, 讨论. 그렇죠. 이 토론에 대한 결과 시작, 结果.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성적을 얻다 시작, 获得成绩. 같이 외워주세요. 이거 성적을 얻다, 获得成绩. 그리고 获得라는 뒤에는 반드시 좋은 단어, 좋은 뜻만 온다라는 거 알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방식, 方式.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얘기했던 여태껏 뭐뭐한 적이 없다, 从来没有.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은행카드 뭐예요? 银行卡. 요즘에 중국 사람들도 카드를 잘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옛날엔 정말 현금만 썼는데 이제는 카드, 그렇죠. 카드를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런 카드가 잘 나옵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存 하면 그렇죠. 우리가 보관하다. 오케이. 자, 어, 거기 은행 카드 안에다가 잘 넣어놓다 라고 우리도 표현하죠. 그래서 어떤 단어? 存이란 단어 쓴다라는 거. 오케이. 그 다음에 고객이란 단어 顾客,顾客. 항상 사 급에서 무조건 나온 아이란 말이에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이 단어 그렇죠. 명사로 고의, 부사로 고의적으로 란 단어 시작. 故意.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얘를 부사로 쓰는 것보다 실은 명사로 표현해서 쓰는 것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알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그렇죠. 눕다, 躺啊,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단어, 이 단어 胳膊 요즘에 잘 나와요. 알겠죠? 胳膊, 어, 오케이, 뭐예요? 팔. 어, 얘는 독해 일부분에서도 계속해서 나왔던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즘에 페이지라는 단어 뭐예요? 页, 그렇죠. 자, 뭐 선생님이 항상 우리가 중국 선생님들 네, 수업 들으면 에이, 我们今天是什么要学十三页, 어, 십삼页, 십삼 페이지. 어, 우리 십삼 페이지 배워야 돼요. 하면서 打开十三页吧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이 페이지라는 단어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 乱도 잘 나오죠. 乱 하면 뭐예요? 어지럽히다. 그래서 房间, 그렇지. 太乱了. 자, 방이 너무 더러워. 그래서 要 뭐 한다? 收拾. 이런 단어 나오면 우리 정리하다. 어떤 단어 있어? 그렇죠. 收拾 정리하다. 이런 아이와 연관해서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단어 쫙 살펴봤는데 꼭 여러분들 이 단어들 잘 정리하셔서 네, 꼭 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음.
자, 그러면 이번 듣기 어떤 부분이 조금 더 우리가 확인해야 되냐? 자, 제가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어, 나 엄마의 견해에 동의해 했었을 때 其实 어, 同意妈妈的看法 하면서 자, 실은 마마의 어떤 의견에 대해서 맞는 것 같아. 어떤 표현 썼다? 시작. 说得对. 그렇죠. 이런 표현들 잘 주의하셔서 우리가 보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자, 옛날에 이 유희어들을 잘, 그러니까 이제는 그냥 딱 그 키워드만 이렇게 잡아서 문, 물론 문제를 푸는 경우도 있지만 조금 어, 계속 잘 들어봐야 돼. 들어보고 나서 우리가 계속 메모하면서 풀어야지만 아, 이거구나 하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런 걸 주의하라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것도 총량이란 단어, 总量变少. 총량이 어떻게 줄어들었어? 그럼 실은 이 量이라는 단어를 딱 보고 아, 量 이건가? 라고 우리가 체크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수량이 어떻게 줄어들었어? 变少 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것들 잘 표현하시길 바랍니다. 이 표현 방법들을 잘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네. 자, 그 다음에 역시나 자, 우리 기침 어때? 되게 심했어. 어떤 표현 시작? 厉害야. 그렇죠. 그리고 어떻다 심하다 시작? 严重. 이런 표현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아싸 쉽게 어, 이거구나 답. 이렇게 표현 어, 이렇게 우리가 풀 수 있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잘 봐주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역시나 장소 문제. 자, 우리가 航班 하면 뭐예요? 항공편. 항상 비행기 아니냐 아니면 비행기 입구냐 이런 것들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航班이라는 단어가 있고 만약에 비행기 위야 그러면 어떤 것들 우리가 그렇죠. 자, 스튜어디스들이 어, 뭔가 서비스를 해줬을 때 어떤 果汁아 주스야 그렇죠. 아, 주스야. <laughs> 네, 주스 그 다음에 카페 커피 이런 거 너 마실래? 뭐 이런 표현을 쓴단 말이에요. 그럼 방, 분명히 果汁 이런 단어가 나왔어. 그리고 나서 어, 자, 喝吗 뭐 너 마실 거야? 이렇게 나올 때는 분명히 그때는 뭐일 것이다? 飞机上. 그렇죠. 비행기 어, 위에 우리가 지금 그렇죠. 이륙한 상태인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잘 봐주시고 이왕이면 여기 나왔으니까 우리가 중국어에서 이륙하다, 착륙하다라는 단어가 네, 그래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륙하다가 뭐예요? 그렇죠. 자, 우리가 飞 날아가는 거죠. 날아가는 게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이륙하다 시작, 起飞,起飞 이런 단어들 같이 봐주시고 자, 우리 어 이거 降 하면 무슨 뜻? 떨어지다. 자, 그래서 착륙하다 시작, 降落,降落. 그렇죠. 이런 단어들 이왕이면 비행기 표현 나왔으니 같이 우리가 예, 요 단어들 자, 꼭 같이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오케이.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독해가 요게 조금 헷갈렸을 거예요. 아니, 자, 한번 내용을 볼게요. A. 演出都已经结束了. 아, 야, 공연 이미, 그렇지. 已经什么什么了. 야, 곧 끝났어. 그러니까, 아, 이미 끝났어. 곧이 아니라 곧 끝났다는, 네, 조금 이따, 자, 여기 볼게요. 어, 제가 말이 잘못 나왔지만, 어, 꼭 알아야 되는 표현이기 때문에, 快要什么什么了가 곧 끝났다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얘는, 그렇죠. 벌써 끝난 거야. 자, 공연 벌써 끝났어. 이제 끝났다고. 자, 그랬단 말이야. 오케이. 자, B 읽어볼게요. 观众, 관중들은 被演员们的表演. 이 누구에 의해서? 그렇죠. 연기자들의, 그렇죠. 자, 누구의 공연에 의해, 공연에 深深的,深深的기 때문에 부사 어에 더죠. 정말 너무 깊게, 깊게, 어, 어떻게 되었어? 그렇죠. 吸引住了.吸引 하면 뭐예요? 매료되었다. 완전 너무 이제 매료된 거야. 너무 공연이 멋있었던 거야. 자, 그래서 자, C 읽어볼게요. 시작. 还不愿意离开. 자, 어, 자, 어떻게 했다? 우리가 不愿意 하면 뭐예요? 원하지 않아. 离开 떠나고 싶지 않은 거야. 그러면 자, 여기서 还가 뭐냐면, 자, 무슨 말이냐? 还 하면 뭐야? 아직, 어, 진짜 뭔가 떠나고 싶지 않아. 왜? 도대체. 어떻게, 왜? 자, 딱 보면, 자, 不愿意离开라는 건 떠나는, 지금 떠나지, 떠나는 것이 원하지 않는데, 그러면 그거를 얘기하는 건 결국은 이미 끝났는데도, 그렇죠. 떠나기 싫은 거죠. 이해하셨어요? 자, 그러면 봐봐요. 왜? 왜 도대체 이 공연이 끝났는데도 떠나기 싫어? 왜? 알고 보면 우리가 어떤 것이죠? 관중. 그렇죠. 관중들이 이 공연이 너무 멋있었던 거야. 완전 매료됐어. 다 매료되었어. 그렇기 때문에 자, 이미 공연 끝났어. 그래서 그래도 아직은 어, 나 떠나기 싫어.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간다? 답은 B. 그 다음에 시작 A. 그 다음에 C일 것이다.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자, 도대체 不愿意离开 떠나는 걸 원하지 않아. 떠나지, 떠나는 걸 원하지 않아. 그래서 왜? 왜? 매료되었기 때문에 이게 아니라고요. 자, 여기 잘 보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자, 관중들이 공연에 의해, 자, 연기자의 이런 공연에 의해 너무 깊게 매료가 되었어. 하고, 그죠? 매료됐죠? 근데 이제 그리고 나서 공연이 끝났어. 끝났는데도, 아, 아직 거기 그곳에 떠나고 싶지 않아. 이런, 이런 생각으로 갖고 문제를 푸셔야지. 자칫 잘못하면 얘는 헷갈릴 수 있는 문제라고요. 아셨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요 문제 푸시다가 궁금하시면 꼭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답 해드릴게요. 아셨죠? 그래서 요거 꼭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어머? 음. 자, 그다음에 우리가 역시나 어떻게 나왔다? 이번에 너무나 또 그동안 계속 공부했던 그 짝꿍들 어떤 단어? 按照顺序. 그렇죠. 순서에 따라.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어, 어떤 정상적인 이런 일반적인 상황 하에 시작. 正常情况下. 이건 계속해서 나왔던 어휘들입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이왕 이렇게 됐으니까 시작. 既然这样. 이런 표현들 어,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또 공부를 하셨다면 쉽게 아 그래? 하면서 문제 푸실 수 있었다라는 거. 자, 이런 문제들은 정말 쉬운 문제들이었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독해, 어, 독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자, 그동안 배웠던 어휘나 이런 것들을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좀 쉽게 풀었단 말이에요. 장문은 어떤 게 조금 헷갈렸을까? 제가 이렇게 봤더니 자, 이 문제가 학생들이 되게 질문을 많이 했기 때문에 자, 이 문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읽어볼게요. 시작. 结果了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吗 이렇게 나오고 你们讨论 그 다음에 出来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많은 학생들이 了? 어, 了가 있으니까 우리 완료, 뭐 동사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자, 뭐냐면 결과라고 했기 때문에 결과, 결과 하다가 아니잖아요. 了 붙였다고 해서 다 술어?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얘는 그냥 결과고 吗 하고 자, 우리가 얘는 어차피 문장의 맨 끝에 온다는 건 다 안 쉬는 거고 그 다음에 你们讨论 아, 너네들의 토론 토론, 오케이. 이게 그 다음에 이 단어 시작 出来. 이 出来라는 단어가 맨날 방향보라고 막 우리가 외우는데 알고 보면 여기서는 그렇죠. 얘가 술어인 거죠. 그래서 항상 술어가 무엇인지를 잘 보셔야 돼요. 이해하셨습니까? 그러면 어, 出来 뭐가 뭐가 나왔어? 그렇죠. 결과가 나왔겠죠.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는 주어가 뭐예요? 你们讨论的讨论. 야, 이 토론한 거 있잖아. 이거겠죠. 그래서 你们讨论 너네 토론 出来 나왔냐? 뭐가? 결과 나왔어? 이렇게 되겠죠. 이해하셨습니까? 음. 그래서 잊지 마세요. 结果出来了吗? 결과 나왔어? 이렇게도 쓸 수 있지만 여기서는 그게 아니라 지금 어떤 거에 대한 거예요? 그렇죠. 여기서는 주어가 讨论, 토론이잖아. 이 你们讨论 토론. 그렇죠. 出来了. 자, 出来 나왔어? 결과 이렇게 표현한 거. 그래서 여기 주어, 얘가 술어, 얘가 목적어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이거 꼭꼭 주의하세요. 이게 은근히 네, 질문 정말 많이 했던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아셨죠? 음. 자, 그 다음에 역시나 너무나 쉬웠던 게 이 被자주, 그죠? 被. 자, 이 被 어떻게 볼게요? 자, 우리 护照. 자, 뭐예요? 그렇죠. 여권. 弄丢,弄丢 하면 잃어버리다. 자, 요즘에 이 弄자가 잘 나오죠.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뭐뭐 타다. 음. 그러면 자, 우리가 여권 잃어버려서 被姐姐하고 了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被 자주죠. 자, 그러면 뭐뭇에 의해, 자, 지금 어떤 것이 누구에 의해서 어, 된 거냐라고 나오죠. 오케이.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돼요? 시작. 오케이. 护照 여권이 누구에 의해? 시작. 被姐姐. 그렇죠.
자, 누나에 의해서 弄丢 해놓고 그렇죠. 성분, 기타 성분 이렇게 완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읽어볼게요. 시작. 护照被姐姐弄丢了. 자, 여권. 그렇죠. 누나에 의해서 잃어버렸어. 그러니까 누나가 잃어버렸다는 네, 피동문인 거죠. 그죠? 자, 이런 표현들 被加句 항상 나오니까 자, 우리가 이 被加句의 이 순서들 평상시에 배우셨다면 네, 그렇게 어렵지 않았겠죠. 실은 이게 결국은 어, 자, 어떻게 된 거예요? 시작. 姐姐, 그렇죠. 뭐예요? 누나가. 오케이. 그 다음에 뭐예요? 시작. 弄. 그 다음에 뭐 丢了 혹은 丢了. 그 다음에 시작. 护照. 이렇게 표현한 거죠. 자, 원래는 아이고. 네. 어, 두 개 썼어요. 护照. 네. 오케이. 얘가 아니죠. 어. 자, 그러면 姐姐弄丢了护照 이 문장을 被加句에. 자, 누구에 의해. 그죠? 자, 우리가 그렇게 바꿨을 때 다시 시작. 护照. 그 다음에 그렇지. 被. 그 다음에 누구? 姐姐弄丢了. 이 표현은 어, 被자문 잘 연관하셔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쉽게 우리 이번에 시험에서 나왔으니까 자, 被자문 그리고 把字句 항상 나왔던 것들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네, 볼게요. 우리 다음 시험 역시나 마찬가지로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자, 유의어 그리고 반의어 표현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유의어에서 아까 그렇죠. 说得对. 어, 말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러면 그 말에 그렇죠. 동의하다, 동의 이런 식으로 이제는 표현한다. 자, 그 다음에 항상 장소, 어, 장소 문제 나온다라는 거, 그리고 인물, 그렇죠. 계속해서 나오는 자, 우리 직업군들 있죠. 변호사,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뭐 아까 기자, 记者, 아, 그죠? 이런 이 지금 인물, 직업 이런 관련해서 잘 봐두시고요. 그 다음에 시간 관련해서 나타내는 어휘도 여러분들이 꼭 한번 짚어보시고 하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평상시에 그것만 좀 봐, 보신다면 시험에서 너무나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단 말이에요. 아셨죠? 네. 자, 그 다음에 역시 접속사는 당연한, 당연히 꽃인데 이 접속사가 이젠 이 부분뿐만 아니라 일부분에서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니 같이 연관해서 외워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부사, 양사, 그 다음에 개사, 전치사구 같은 것도 평상시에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독해는 직독직해예요. 아셨죠? 그래서 평상시에 진짜로 직독직해 연습을 정말 많이 하셔야 됩니다. 저도 학생들 가르치면서 네, 이렇게 스킬도 알려주지만 항상 어, 저희 스터디 시간에도 맨날 직독직해 시키거든요. 근데 그게 학생들이 처음에 와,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막상 어디에서 끊고 어디에서 해야 되는지 딱 알고 나면은 아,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고 오히려 더 문제를 빨리 풀 수 있구나 라고 네, 학생들이 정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독직해 평상시에 연습을 해주신다면 오히려 괜히 무슨 뭐 시덥지 않은 솔직히 말해서 스킬 이런 것보단 어, 그 스킬도 어떻게 보면 베이스가 잘 되어야지만 그게 또 따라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 잘 오케이 연습하셔서 어, 네, 조금 더 우리가 시간 안에 이 독해를 푸실 수 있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너무 이제 아까도 내가 背자문 너무 쉬워서 막 이렇게 풀어서도 얘기했지만 실은 把랑 背자문은 정말로 사 급에서는 한 번도 안 나왔던 적이 없을 정도로 항상 나온다. 그래서 이런 것들 주의하시고, 자, 비교문, 네, 비교문, 네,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자, 그리고 是, 어, 뭐뭐이다 이런 표현들 是的 구문 같은 것도 네, 다음에 나올 수 있으니 또 봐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동사, 그리고 이번엔 명사도 되면서 그렇죠, 부사도 되는 표현들 사 급 필수 단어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놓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양사, 네, 그렇죠. 아까 페이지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양사 하나씩 요즘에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자, 평상시에 양사 같은 걸 이렇게 정리하셔서 어, 얘도 나올 수 있겠다라는 거, 네, 잘 봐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짧았지만 지금 이 제가 오늘 막 강조했던 이런 어휘나 문제 표현 어떻게 푸는지를 잘 여러분들이 마스터하셔서 다음 시험에서 꼭 분명히 좋은 결과 받으셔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꼭 이거 꼭 여러 번 복습하셔서 네, 다음에 꼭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사 급은 계속해서 기존에 나왔던 어휘들 그리고 문제 패턴들 이런 것들이 네, 계속 동일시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우리가 잘 접근하느냐에 따라서 네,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아셨죠? 네, 자, 그러면 잘 마스터하셔서 여러분들 다음 시험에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